여러분은 나르시시스트를 용서할 능력이 있지만 나르시시스트들은 여러분을 용서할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서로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하며 평화를 추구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죠. 의심할 여지가 없는 굉장히 중요한 삶의 자세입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덕목들을 완전히 다르게 해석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들에게 용서란 허락을 의미합니다. 방금 한 잘못을 나중에 또 해도 된다는 뜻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러니 그들을 무조건 용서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되도록이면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려고 애쓰되 예외적인 상황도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동일한 기준을 적용하려고 노력하세요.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런 나쁜 짓을 계속해서 반복한다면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할 수 있을까? 나르시시스트가 한 짓을 똑같이 내가 했을 때 나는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있을까? 라고 말이에요.